안녕하십니까, 통영 브이아이피 만물호 황선장입니다. 자, 이천이십삼 년 시월 십육일 월요일 아침입니다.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입니다. 자, 뭐 지난밤에도 변함없었습니다. 먼바다 왕갈치. 자, 깊은 데 좀 갔다 왔습니다. 저 어, 금지구역까지 갔다 왔는데 퍽퍽퍽퍽. 예, 뭐 당연히 열두 시 안에 뭐 쿨러 채운 분도 있고, 뭐 고기 넣을 데 없어갖고 빼갖고 옆에 사람 주는 분도 있고 다 틀립니다. 뭐 물론 뭐 조금 아쉽다가 마지막에 좀 채우신 분도 있고 손 좀 느리신 분도 있고 한데 저는 만콜입니다. 얼음 다 녹이고 만콜이에요. 지난밤에 뭐 대박 대박 그것도 좀 식상하죠. 자, 요즘 뭐 핫합니다, 통영 깔치. 자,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조용하니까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. 자, 우차 바다도 오늘 잔잔하고 좋습니다. 와, 이 고기 다 이거 웃잖아요. 사이즈 보이죠? 제 손이 굵은 손입니다. 이 뱃놈 손이 내가 사지, 뭐 사지, 삼지 반. 얼음 싹 하면 이런 거는 구십 리터짜리 쿨러입니다. 구십 리터짜리 쿨러. 저런 게 칠십 리터, 저런 게 칠십 리터고 팔십. 얼음 싹 다 녹여갖고 물 쫙 빼가지고, 아이고, 뭐 고기 내장 드시면 대박적이다. 고기가 뭐 요즘 정리할 것도 없습니다. 뭐 씨알 좋죠. 뭐 도장 꽝꽝 팔십 리터짜리 도장 찍어놨다. 이것도 뭐 전부 막 거의 큰 쿨러. 자, 볼까요? 자, 저 멀리 그 도장 꽝꽝 찍혔죠. <laughs> 자, 자, 이 뭐 엄청납니다. 깔치가 요즘 진짜 핫합니다. 핫해. 어, 뭐 매일매일 뭐 조금씩 차이 날 수는 있습니다. 근데 지금 이 정도면은 뭐, 예, 절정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. 앞으로 뭐 당분간 쭉 이종 안 이어지겠습니까? 이제 시작인데 시월달 아닙니까? 깔치 본 시즌 시월, 십일월. 예. 자, 통영 브이아이피 만물호 뭐 당분간 날씨 좋고 물때 좋고 뭐 쭉 뭐 기상만 허락하면 달려보겠습니다. 자, 오늘 한 주가 시작되는 월요일 아침. 자, 오늘은 제가 개인적으로 뭐 집안 일도 좀 있고 해서 하루 출항을 못합니다. 아쉽지만, 자, 오늘 하루 쉬고 내일부터 다시 또 열심히 한번 달려보겠습니다. 매일매일 다 합니다. 자, 빨리빨리 연락주세요. 자, 지금 망설이면 후회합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황선장이었습니다.